부분들이 힘들었던 분들이라면 그래도 조금 안정을 취하는 운기가 5, 6월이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천여사입니다.
자, 날씨가 뭐 더웠다가 비가 왔다가 계속 좀 변덕이 심하죠.
네. 네, 맞습니다.
자, 이제 다가오는 말띠분들의 5월달, 6월달 월별 운세를 또 선생님과 알아볼 텐데 이 말띠분들 5, 6월달 운세에 또 어떤 변화 변동들이 좀 들어와 계실까요?
네. 20대 말띠분들 같은 경우는요, 새로운 시작을 할 때 뭔가 시험을 보거나 움직이는 격들이 좀 굉장히 많이 나와요. 취업의 운기라든지 시험을 보는 운기라든지 해서 굉장히 스트레스를 좀 많이 해서 받는 5, 6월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사회초년생들, 뭐 대학생에서 공부하는, 네, 취준생들 이런 부분처럼 하는데 잠깐만 결과물이 조금 힘들어서 힘들지 않나 이런 생각들이 자꾸만 들고요.
사회초년생들, 취준생,
그 대신 다른 부분들은 또 괜찮아요. 그렇다고 해서 취업운이 없거나 뭔가의 시험운이 없는 운이 아니라 결과가 있으려면 어떤 행위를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런 행위를 하는 자연스러운 절차를 넘어가는 운기다. 30대의 말띠분들 같은 경우는요, 뭔가의 시작점을 하는 격은 맞아요.
네.
20대와 똑같이 뭔가를 시작을 하더라도 어떠한 결과물이 있는 운기가 5, 6월이 되겠습니다.
음,
그리고 40대의 말띠분들 같은 경우도요, 5, 6월의 기운 자체는 조금 마음이 편하면서도 금전이 있는 운기는 오히려 40대의 분들이 금전의 운기가 조금 좋습니다.
오, 오,
그래서 5, 6월이 되면서는 조금 힘들었던 부분도 조금 편안해지는 부분들, 뭔가가 해결하는 부분들이 5, 6월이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60대의 말띠분들은 특히 건강적인 거나 금전적인 부분들이 힘들었던 분들이라면 그래도 조금 안정을 취하는 운기가 5, 6월이 되겠습니다. 네.
어떻게 보면 그럼 40대 말띠분들은 이 말띠분들 중에 금전운이 좀 그래도 괜찮게 들어와 있다.
네. 네, 금전은 괜찮게 또 들어와 있고요. 문서운들이 있는 분들은 또 문서운들이 있고요. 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특히 전체적인 말띠분들이 새로이 시작되거나 뭔가의 결과물이 있으려고 하는 시기를 만드는 부분들이 5, 6월이 되겠습니다.
이 선생님이 20대 말띠분들 얘기해 주실 때 뭐 취준생, 사회초년생 이런 얘기를 잠시 나눴잖아요.
네.
근데 왜 그런 경우 있잖아요, 선생님. 왜 내가 가지고 태어난 사주가 있고 또 근데 이 사주에 따라서 안 가고 내가 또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싶어 하는 분들이 있잖아요.
네네네네.
요거는 어떻게 좀 정의를 내리면 좋을까요?
결과적인 부분들은 운때로는 공무원을 해야 되는데 내가 하고 싶은 거는 뭐 예술계통이라든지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죠.
맞습니다.
네네네. 그럼 해야죠. <laughs> 내가 하고 싶은 거 하셔야죠. 네. 이 또한도 나의 운기다.
네,
그리고 때가 되고 인연이 되는 그 시기가 되면 또 그쪽으로 가게끔 되어 있습니다.
네.
근데 또 지금까지는 아직까지는 준비가 안 돼 있기 때문에 또 그 절차에 따라서 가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기 때문에 하시고 싶은 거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너무 좋네요.
네.
네, 명쾌하게 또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네.
자, 또 시청하신 말띠분들 선생님 이야기를 또 참고하셔가지고 5, 6월달을 보내셔야 되는데 혹시 조금 요거는 좀 조심했으면 좋겠다는 게 있을까요?
네.
조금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다 보니까 우리가 건강운도 몸뿐만이 아니라 신경을 많이 쓰면서 이제 좀 피곤하고 힘들고 하는 운기가 좀 있거든요.
네.
스트레스 받는 운, 이런 운기 때문에 그렇지 다른 부분들은 사실상 크게 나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네.
네, 그래도 말띠분들의 운기가 나쁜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어떤 결과물을 얻기 위해서 가는 절차라고 제가 얘기했잖아요.
음, 네. 네네네.
그렇기 때문에 나쁜 운기는 전혀 아닙니다.
네.
네, 말띠분들 5, 6월이 좋은 기운으로 또 같이 할 수 있는 달수가 되시기를 천년사에서 기도 많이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